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세계 최강 미군이 한국에 무릎을 꿇었다는 사실 믿으시겠어요? 이십 년차 워싱턴포스트 기자가 직접 취재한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미 해군성 장관이 직접 한국 조선소를 찾아와 고개를 숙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칠십팔조 원 규모의 숨겨진 거대 시장과 오십일 개월이나 걸리는 미군 함정 수리의 참혹한 현실까지, 한국이 어떻게 미국의 마지막 희망이 되었는지 끝까지 시청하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감동포르테는 마음속 깊은 곳까지 전해지는 힘찬 감동을 선사하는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와 함께 소중한 댓글로 나눠주시면 더욱 강렬하고 뜨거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워싱턴 포스트에서 이십 년간 국방 전문 기자로 일해왔습니다. 펜타곤을 드나들며 수많은 군사 기밀과 정책 변화를 취재했죠. 하지만 지난달 받은 한 통의 제보 전화는 제 이십 년 경력을 통틀어 가장 이상한 내용이었어요. 익명의 제보자가 말했습니다. 펜타곤이 한국 조선소 관계자들과 극비 미팅을 진행하고 있다는 거였죠. 처음엔 믿기 어려웠습니다. 미국이 다른 나라의 도움을 요청한다니요. 더군다나 조선업에서 말이에요. 하지만 제보자의 목소리엔 확신이 있었어요. 저는 즉시 펜타곤 내부 소식통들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평소 신뢰하던 관계자들도 이번만큼은 입을 다물고 있더군요. 이상했어요. 뭔가 큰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펜타곤 조선정책 담당관인 리사 박을 만날 수 있었어요. 한국계 미국인인 리사 박은 평소 솔직한 성격으로 유명했죠. 하지만 이날만큼은 달랐습니다. 커피숍에 앉자마자 리사 박이 말했어요. 이건 당신이 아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물었죠. 도대체 무슨 일인지 말해달라고요. 리사 박은 한참을 망설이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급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거예요. 조선업에서 말이죠. 저는 반문했습니다. 세계 최강 해군을 보유한 미국이 조선업에서 급하다니요. 리사 박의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바로 그게 문제라고 하더군요. 다음 날 저는 토마스 해리슨 제독을 만났습니다. 미 해군 작전부장인 토마스 해리슨 제독은 사십 년 군 복무 경력의 베테랑이었죠. 제독의 사무실에 들어서자마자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평소 자신감 넘치던 제독의 얼굴에 걱정이 가득했거든요. 제독이 말했습니다. 기자님, 이번엔 정말 다릅니다.
우리가 급해요. 저는 제독의 말을 들으며 소름이 돋았어요. 미군 최고 위급 장성이 다급함을 숨기지 않고 있었거든요. 제독은 계속 말했습니다. 우리 해군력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고요. 단순히 새 함정을 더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 함정들을 제대로 관리할 수 없다는 거였어요. 저는 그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세계 최강이라 자부하던 미 해군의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걸 말이죠. 제독의 마지막 말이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이 우리의 마지막 희망일지도 모른다고 하더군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이십 년간 믿어왔던 미국의 군사적 우위가 흔들리고 있다는 현실 때문이었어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리사 박과의 두 번째 만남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펜타곤 지하 회의실에서 그녀가 꺼내든 자료를 보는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엠알오라는 단어가 적힌 보고서였죠. 저는 솔직히 고백했습니다. 엠알오가 뭔지 모르겠다고요. 리사 박이 씁쓸하게 웃으며 설명했어요. 유지보수 수리 운영을 뜻하는 말이라고 하더군요. 함정이 건조된 후 삼십 년 이상 운용되는 동안 필요한 모든 정비 작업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리사 박이 말했습니다. 신규 건조보다 엠알오가 더 큰 시장이라는 걸 우리도 최근에야 알았다고요. 저는 의아했습니다. 펜타곤이 그런 기초적인 것도 몰랐다니요. 리사 박은 자료를 넘기며 계속 설명했어요. 향후 십 년간 전 세계 신규 함정 건조 시장이 백십삼조 원 규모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엠알오 시장은 연간만 칠십팔조 원이라는 거예요. 미국만 따져도 연간 이십조 원 규모라고 하더군요. 저는 계산기를 두드려 봤습니다. 십 년치 신규 건조보다 일 년치 엠알오가 거의 비슷한 규모였어요. 리사박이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다고요. 바로 그때 화상회의 시스템이 켜졌습니다. 한국에서 접속한다고 하더군요. 화면에 나타난 건 박준호라는 한국인이었어요. 한화오션 미국 사업부 대표라고 소개했습니다. 박준호 대표의 첫마디가 인상적이었어요. 미국 분들이 먼저 연락 주셨는데 저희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하더군요. 겸손한 태도였지만 자신감도 엿보였습니다. 리사박이 박준호 대표에게 물었어요. 한국 조선업계가 엠알오 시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이죠. 박준호 대표가 답했습니다. 저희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이 시장의 잠재력을 주목하고 있었다고요. 특히 미국 함정들의 정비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놀랐습니다. 한국이 미국보다 먼저 이 시장을 파악하고 있었다니요. 박준호 대표는 계속 설명했어요. 한국 조선소들이 현재 백 퍼센트 가동률을 유지하고 있지만 엠알오 사업을 위한 추가 투자를 준비 중이라고 했습니다. 리사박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한국이 이 시장에 진출할 의향이 있는지 말이죠. 박준호 대표의 답변은 명확했습니다. 미국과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다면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고 하더군요. 회의가 끝나고 저는 리사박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제야 이런 시장이 있다는 걸 알게 됐는지 말이죠. 리사박이 털어놓았어요. 그동안 우리는 새로운 함정 건조에만 집중했다고요. 기존 함정 관리는 당연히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숨겨진 거대한 시장을 발견한 순간이었어요. 토마스 해리슨 제독이 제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준 건 그 다음 주였습니다. 제독의 사무실에서 유에스에스 코네티컷에 관한 기밀 자료를 보게 됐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인도태평양에서 벌어진 충돌 사고였습니다. 제독이 말했어요. 이 사건이 우리 해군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고요. 코네티컷은 정체불명의 물체와 충돌해서 즉시 수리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수리 착수까지 기다리는 기간만 이십 개월이었다는 거죠. 제독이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크리스마스에 맡긴 수리가 다음 다음 해 추수감사절에나 완료되는 스케줄이라고요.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세계 최첨단 공격용 잠수함이 그렇게 오랫동안 방치된다니요. 제독은 계속 설명했어요. 본격적인 수리 기간도 최소 삼십일 개월이 잡혔다고 했습니다. 총 오십일 개월이었어요. 사 년 삼 개월이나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제독에게 물었어요. 도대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말이죠. 제독이 한숨을 쉬며 답했습니다. 조선소 역량이 턱없이 부족하다고요. 숙련된 기술자도 부족하고 정비시설도 낡았다고 하더군요. 저는 현장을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제독의 허락을 받아 노퍽 해군기지를 방문했어요. 거기서 만난 수병의 증언이 가슴 아팠습니다. 자신들의 함정이 수리를 위해 들어간 지 이 년이 넘었다고 하더군요. 언제 나올지도 모른다면서 허탈해하고 있었어요. 수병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바다에 나가야 하는데 육지에서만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요. 다른 조선소 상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비를 기다리는 함정들이 줄을 서 있었어요. 리사박이 제게 준 자료에 따르면 미 해군 함정 정비의 칠십오 퍼센트가 지연되고 있었습니다. 평균 선령이 십팔 점 오 년인 함정들의 정비 수요는 늘어나는데 조선업 역량은 떨어진 상황이었죠. 특히 심각한 건 인도태평양 지역이었습니다. 중국을 견제해야 하는 미 칠함대가 가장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는데 정작 정비 때문에 전력 공백이 생기고 있었어요.
토마스 해리슨 제독이 절망적으로 말했습니다. 함정들이 본토까지 장거리를 항해해서 와도 수리까지 한참 기다려야 한다고요. 그 사이 중국은 계속 세력을 확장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제독에게 물었어요. 이런 상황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말이죠. 제독이 고개를 저으며 답했습니다. 수년 전부터 징조가 있었지만 모두가 외면했다고요. 새로운 함정 건조에만 관심을 쏟고 기존 함정 관리는 소홀히 했다고 하더군요. 제독의 마지막 말이 특히 충격적이었어요. 당장 내일 전쟁이 나더라도 우리 함정 절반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미국 해군의 자존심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어요. 코네티컷 사건의 배경을 파헤치던 중 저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모든 문제의 뿌리에 백 년 전 만들어진 법이 있다는 거였어요. 바로 존스법이었습니다. 저는 해군사 전문가인 로버트 윌슨 교수를 만났어요. 조지타운 대학에서 삼십 년간 해양 정책을 연구해온 분이었죠. 윌슨 교수가 설명해줬습니다. 존스법은 천구백이십 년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의 해운업과 조선업을 보호하려는 선의로 만들어졌다고요. 미국 연안을 운항하는 모든 선박은 반드시 미국에서 건조된 미국 국적선이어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뉴욕에서 로스앤젤레스로 가는 화물선도 미국산이어야 했어요. 당시엔 합리적인 정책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윌슨 교수의 다음 말이 충격적이었어요. 이 법이 결국 미국 조선업을 죽였다는 거였습니다. 경쟁이 없어지자 혁신할 동기도 사라졌다고 하더군요. 저는 은퇴한 조선소 최고 경영자를 찾아갔습니다. 익명을 조건으로 인터뷰에 응해준 그는 뼈아픈 고백을 했어요. 존스법 덕분에 우리는 편안했다고 했습니다. 해외 경쟁자들과 싸울 필요가 없었으니까요. 비용을 줄이거나 기술을 개발할 이유도 없었다고 하더군요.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국은 한 해에만 천 척 이상의 상선을 생산했어요. 전쟁 물자를 실어 나르는 리버티함을 대량 생산했던 거죠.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미국 전체의 해군 조선소가 겨우 네 곳만 남아 있었습니다. 각 조선소의 연간 인도 척수도 평균 일 점 삼 척에 불과했어요. 팔십 년 만에 천분의 일로 줄어든 셈이었습니다. 리사박이 제게 보여준 또 다른 자료도 충격적이었어요. 미국 조선업 종사자 수가 천구백팔십 년대 대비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다는 내용이었죠. 숙련 기술자들은 더욱 부족했습니다. 젊은 인력도 조선업을 기피하고 있었어요. 윌슨 교수가 말했습니다. 존스법은 단기적으론 보호막이었지만 장기적으론 독이 됐다고요. 글로벌 경쟁에서 도태되면서 기술력도 뒤처지게 됐다는 거였어요. 더 심각한 건 이런 상황이 국가 안보에 직결된다는 점이었습니다.
토마스 해리슨 제독이 말했어요. 조선업 기반이 무너지면 해군력도 무너진다고요. 새로운 함정을 만들 수도 없고 기존 함정을 제대로 관리할 수도 없다는 거였죠. 아이러니했습니다. 자국 산업을 보호하려던 정책이 결국 그 산업을 파괴한 셈이었어요. 백 년 전의 선의가 백 년 후에 재앙이 된 거였습니다. 저는 깨달았어요. 미국이 한국에 손을 벌릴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이죠. 스스로 만든 족쇄 때문에 다른 선택지가 없었던 거였습니다. 미국 조선업의 쇠퇴가 심각한 문제였다면 중국의 부상은 더욱 위협적이었습니다. 저는 태평양 건너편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직접 확인하고 싶었어요. 상하이에 있는 조선소를 취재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현장에서 본 광경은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거대한 크레인들이 동시에 여러 척의 함정을 건조하고 있었거든요. 중국 조선업 관계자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이천 년대부터 국가적 차원에서 조선업에 막대한 투자를 했다고요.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기술력을 빠르게 향상시켰다고 하더군요. 숫자로 보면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천십 년 이후 중국이 미국보다 더 많은 함정을 건조하기 시작했어요. 단순히 척수만 비교해도 이미 중국이 미국을 앞질렀던 거죠. 리사박이 제게 보내준 최신 분석 자료가 더욱 절망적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중국의 함정 건조 속도가 미국을 계속 앞설 것으로 예상된다는 내용이었어요. 중국은 양적 팽창에서 질적 향상으로 전환하고 있었습니다. 토마스 해리슨 제독과의 세 번째 만남에서 더욱 구체적인 위기감을 느꼈어요. 제독이 보여준 지도에는 중국 해군의 활동 범위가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남중국해를 넘어 인도양까지 확장되고 있었어요. 제독이 말했습니다. 중국이 해양 굴기를 본격화하고 있다고요. 특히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군의 영향력에 도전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문제는 미 칠함대의 대응 능력이었습니다. 제독이 한숨을 쉬며 설명했어요. 칠함대는 미 본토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곳에서 작전을 수행한다고요. 하지만 함정 정비를 위해서는 먼 거리를 항해해서 본토로 돌아와야 한다는 거였어요. 그 과정에서 막대한 시간과 비용이 소모된다고 했습니다. 더 심각한 건 정비 대기 시간이었어요. 본토에 도착해도 수개월씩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제독이 절망적으로 말했어요. 정비로 인한 전력 공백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고요. 중국은 계속 세력을 확장하는데 우리는 함정 수리 때문에 발목이 잡혀 있다고 하더군요. 리사박이 추가로 설명해줬습니다. 의회에서도 이런 상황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고요. 초당적으로 동맹국과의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했어요. 심지어 존스법 개정 필요성까지 거론되고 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완전히 이해했습니다. 미국이 단순히 비용 절약을 위해 한국에 손을 벌리는 게 아니었어요. 중국이라는 강력한 경쟁자 앞에서 생존을 위한 선택이었던 거죠. 패권 국가의 자존심보다 국가 안보가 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미국에게 한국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셈이었어요. 미국이 한국에 손을 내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한 후 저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일본도 조선업 강국 아닌가요? 왜 하필 한국일까 하는 궁금증이었어요. 답을 찾기 위해 요코스카 미해군 기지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일본 조선업 관계자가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일본은 이미 수년 전부터 미해군 함정 정비에 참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요코스카와 사세보에 미해군이 직접 운영하는 정비기지가 있었어요. 미해군이 자체적으로 정비를 수행하는 시설이었죠. 하지만 규모는 제한적이었습니다. 전체 정비 수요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담당하고 있었어요. 주로 군수 지원함과 전투함의 선체 관련 정비에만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일본 조선업계 임원과의 인터뷰에서 한계점을 알 수 있었어요. 일본은 인건비 단가가 한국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접근 방식이 달랐어요. 일본은 선종을 단순화하고 설계를 표준화하는 데 집중했다고 하더군요. 적은 설계 관리 인력으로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문제는 이런 방식의 한계였어요. 새로운 선종이나 특수한 요구사항에 대응하기 어렵다는 거였죠. 특히 군함은 작전 환경과 임무에 따라 다양한 사양이 필요한데 일본의 표준화된 접근법으론 한계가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의 상황은 달랐어요. 박준호 대표와의 추가 화상 인터뷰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시장 변화에 맞춰 다품종 선박을 설계하고 생산해왔다고 했어요. 충분한 설계 인력과 관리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이는 해군 함정의 특성과 잘 맞아떨어졌습니다. 함정은 작전 구역과 환경에 따라 특화된 사양이 필요하거든요. 태평양에서 작전하는 함정과 대서양에서 작전하는 함정의 요구사항이 다를 수밖에 없었어요. 리사박이 설명해줬습니다. 미 해군이 한국을 선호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유연성 때문이라고요. 다양한 함정 종류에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차이점도 있었어요. 일본은 자국 내 미군 기지에서 제한적인 정비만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본격적인 해외 진출을 추진하고 있었어요. 미국 현지에서 직접 사업을 전개하려는 의지가 강했던 거죠. 박준호 대표가 말했습니다. 한국 조선업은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해온 경험이 풍부하다고요. 다양한 국가의 요구사항에 맞춰 함정을 건조해본 노하우가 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일본도 충분히 좋은 파트너였지만 한국이 더 적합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유연성과 글로벌 경험이 결정적인 차이였던 거죠. 미국에게 한국은 단순한 대안이 아니라 최적의 선택이었습니다. 한국이 최적의 파트너라는 분석이 맞았다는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작년 가을 저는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카를로스 델토로 미 해군성 장관이 직접 한국을 방문한다는 거였습니다. 미 해군성 최고 위급 인사가 한국 조선소를 직접 방문하는 건 이례적인 일이었어요. 저는 급히 한국으로 날아갔습니다. 델토로 장관의 한화오션 방문 현장을 취재하고 싶었거든요. 거제도 조선소에 도착한 델토로 장관의 표정이 인상적이었어요. 거대한 조선소 시설과 첨단 장비들을 보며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장관이 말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필요로 하던 것이라고요. 박준호 대표가 조선소 곳곳을 안내했습니다. 스마트야드 시스템과 로봇 용접 기술을 시연해 보였어요. 델토로 장관이 놀라워했습니다. 이런 수준의 자동화 시스템은 미국에서도 보기 어렵다고 하더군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함정 블록 조립 과정이었어요. 정밀하게 계산된 스케줄에 따라 거대한 블록들이 조립되고 있었습니다. 델토로 장관이 감탄하며 말했어요. 이 정도 효율성이라면 우리 일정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다고요. 몇 주 후 첫 번째 성과가 나왔습니다. 한화오션이 미해군 엠알오 사업을 최초로 수주했다는 소식이었어요. 박준호 대표와의 인터뷰에서 자세한 내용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작년 팔월에 수주한 원정 고속 수송함 수리 프로젝트였어요. 올해 일 분기에 작업을 완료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이어서 십일월에는 두 번째 수주도 따냈다고 하더군요. 호남급 상륙함 수리 작업이었습니다. 박준호 대표가 말했어요. 올해는 더 많은 수주를 기대하고 있다고요. 하지만 진짜 놀라운 소식은 따로 있었습니다. 한화그룹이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인수했다는 발표였어요. 리사박이 흥분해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이건 게임 체인저라고 말하더군요. 존스법 규제를 우회할 수 있는 완벽한 해결책이라고 했어요. 필리 조선소 인수는 전략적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미국 현지에서 직접 함정을 건조하고 수리할 수 있는 거점을 확보한 거였어요. 델토로 장관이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새로운 해양 동맹 시대의 시작이라고 평가했어요. 한화가 미국 조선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박준호 대표가 설명해줬습니다. 한화는 필리 조선소에 한국의 조선업 기술을 이식하는 작업을 시작했다고 해요.
우수한 친환경 선박 기술과 시스템 통합 능력을 접목할 계획이라고 하더군요. 토마스 해리슨 제독도 만족스러워했습니다. 드디어 믿을 만한 파트너를 찾았다고 말했어요. 한국의 기술력과 미국의 시장이 결합하면 중국에 대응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될 거라고 확신한다고 하더군요. 저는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이 단순히 하청업체가 아니라 미국의 전략적 파트너로 인정받는 순간이었어요. 한화의 필리 조선소 인수 이후 미국 조선업계의 불어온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저는 몇 달 후 다시 필리 조선소를 방문했어요. 한국 기술진들이 미국 현지 직원들과 함께 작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스마트야드 구축 과정이었어요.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이 적용된 자동화 시스템이 도입되고 있었습니다. 박준호 대표가 설명해줬어요. 조선업은 항상 인력 관리가 어려운 산업이라고 했습니다. 기술 집약적이면서도 수주 사이클이 큰 특성 때문에 장기적인 숙련공 유지가 힘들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스마트야드 기술로 이런 문제를 상당 부분 해결할 수 있다고 했어요. 드론을 이용한 품질 검사 시스템도 도입되고 있었습니다. 함정의 복잡한 구조물을 정밀하게 점검할 수 있는 기술이었어요. 미국 기술자들이 감탄하며 배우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토마스 해리슨 제독과의 마지막 인터뷰에서 미래 전망을 들을 수 있었어요. 제독이 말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전투 함정 정비까지 논의하고 있다고요. 지금까지는 군수 지원함이나 수송함 위주였지만 앞으로는 구축함이나 순양함 같은 주력 전투함도 한국에 맡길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법적 장애물들이 남아 있었어요. 전투 함정의 첨단 무기 체계를 외국 업체에 공개하는 데는 여전히 제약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리사박이 말했어요. 의회에서 관련 법규 개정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고요. 한국의 신뢰성이 입증된 만큼 단계적으로 확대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박준호 대표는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단순히 기존 함정 수리에 그치지 않고 신규 함정 건조까지 참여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미국과 한국이 공동으로 차세대 함정을 개발하는 프로젝트도 제안했어요. 델토로 장관도 이런 제안에 긍정적이었습니다. 한미 조선업 파트너십이 단순한 하청 관계를 넘어 진정한 동맹으로 발전하기를 바란다고 말했어요. 중국의 해양 굴기에 대응하려면 기술적 우위를 확보해야 하는데 한국이 핵심 파트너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확신한다고 하더군요. 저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진정한 강함이라는 걸 말이에요.
미국이 자존심을 내려놓고 한국에 손을 내민 것이 결국 양국 모두에게 도움이 됐습니다. 한국은 새로운 시장을 개척했고 미국은 해군력 공백을 메울 수 있게 됐어요. 앞으로 한미 조선업 협력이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됩니다. 중국이라는 공통의 도전 앞에서 두 나라가 힘을 합쳐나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의 기술력과 미국의 시장이 만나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이십일 세기형 동맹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 국제관계에서 상호 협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경쟁보다는 협력이, 대립보다는 상생이 모두에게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준다는 교훈을 얻었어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워싱턴포스트 기자 제임스 워커의 눈을 통해 세계 최강 미군이 한국에 손을 내밀게 된 놀라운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한 통의 제보 전화로 시작된 취재가 칠십팔조 원 규모의 숨겨진 시장을 발견하고 나아가 한미동맹의 새로운 장을 여는 역사적 순간으로 이어졌다는 것, 그리고 진정한 실력이야말로 국경을 뛰어넘는 인정과 신뢰의 바탕이라는 소중한 메시지를 되새겨봅니다. 한국의 조선 기술력과 유연한 대응력, 그리고 미국의 현실 인식과 겸손한 협력 정신이 만나 이뤄낸 이 감동적인 파트너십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한국이 세계에 보여주는 진정한 기술 강국의 면모와 상생의 가치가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 때로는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진정한 강함이라는 교훈처럼 한국 역시 겸손하면서도 당당하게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모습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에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